아마 내년 상반기 가면은 예, 거의 육백칠십만 개 정도 찾을 수 있다고 <laughs> 보고 있거든요.
음. 내년 상반기요?
예, 예.
아, 네.
그래서 저는 뭐 이천이십삼 년에 연준 그 위원들 금리 인상 점도표 많이 찍어놨는데 저는 금리 인상 시기가 내년 그 상반기 말쯤이 아닌가 조금 앞당겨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아.
이 고용이 그때쯤이면은, 근데 과거 보면은 지난 이천팔 년 위기 때도 이 고용 수준이 잃어버렸던 일자리가 팔십오 퍼센트 정도 되면은 테이퍼링을 시작했더라고요.
네. 음. 음.
예, 그리고 나중에 금리를 인상했는데 뭐 팔십오 퍼센트 정도는 올 연말 되면은 가능할 것 같고요.
음. 음.
그다음에 내년 상반기 가면은 그 잃어버린 일자리 다 찾을 것 같거든요.
음. 네, 네. 그러니까 저랑 교수님의 생각의 차이가 여기서 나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이게 어디서 나냐면, 첫 번째 달러에 대한 이야기에서 저는 좀 생각이 조금 다른 부분이 있는 게, 사실 작년 삼월 달에 우리가 봤던 거는 달러의 급등이었잖아요.
예.
근데 사-, 달러가 그때 급등했던 이유는 뭐냐면 참 무서워서 그랬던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사람들의 공포 심리가 달러를 사게, 달러가 열, 역시 달러밖에 없다라고 생각하면서 달러 약세가 됐었던 거, 거, 거고, 그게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달러의 소프트 파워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예. 예.
그래서 아까 말씀하셨던 대로 지디피라는 것을 기준으로 봤을 때 미국의 영향력은 줄어들고 있으나, 제가 이 책의 부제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보이지 않는, 지디피로는 계산되지 않는 얘네들의 소프트 파워, 소위 말하는 미국에 있는 빅테크 기업들이 가지고 있는 에이아이 기술이라든지 데이터라든지 이런 기술들의 가치, 그게 결국은 걔네들을 따라갈 수 없다라는 생각, 이런 생각들 때문에 결국은 달러에 대한 수요는 늘어날 수밖에 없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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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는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예. 예.
근데 그게 하나 좀 다른 부분인 것 같고, 두 번째는 고용에 대해서는 완전히 생각이 좀 달, 달라요. 저는.
예, 예.
이게 무슨 얘기냐면, 저는 내년이 아니고 굉장히 오랫동안 그 육백칠십만 명을 회복 못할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예, 예, 예.
근데 그 이유는 너무 간단한 게, 지금 미국에 있는 기업들이 아까 탄력적으로 사람을 잘랐다고 얘기하셨잖아요.
예, 예.
잘랐는데 회사가 잘 돌아가요.
예.
그게 이제 제일 큰 문제라는 거죠. 물론 경제가 재개되고 백신이 개발되면서 경제가 돌아가면 기업들이 생각이 바뀌어서 사람들 많이 뽑을 수도 있, 있겠죠.
예. 예.
근데 지금 제가 생각할 때 기업의 매니지먼트들은 하, 잘랐는데 회사가 잘 돌아가는데? 그리고 노동 생산성은 이미 고점 수준 넘어가, 넘어가 버렸어요.
예.
근데 그 이유가 뭔지 저도 이제 논문이나 이런 걸 찾아보니까 이게 노동의 유연성, 그리고 이제 재택근무, 그러면서 노동의 생산성이 굉장히 빠르게 회복된 것이 이번이 과거의 위기랑 되게 달라진 점이다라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저는 이게 고-, 미국의 고용이 물론 지금 뭐 더 부양을 해가지고 뭐, 뭐 더 하면은 될 수도 있겠으나 신재생 뭐 이런 쪽에서 뭐 물꼬가 틀려서, 근데 그런 것이 가시적으로 성과가 나오기 전까지 미국 고용이 이렇게 될까? 이런 걱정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생각입니까?
뭐 거기에 대해서 제 생각, 제 생각 좀 이야기했습니다.
<laughs> 네, 네, 네.
물론 말씀하신 것처럼 지디피가 결점이 많은 지표예요.
음.
특히 이제 코로나 때문에 결점이 많은 지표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 코로나 때문에 가정주부들께서 지금 집에서 엄청 많은 일을 하고 계세요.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런데 그거는 지디피에 안 잡히고 있거든요. 저도 그냥 계속 밖에서 식사하다가 집에서 밥을 먹으니까 제 아내가 지금 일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거든요.
아. 아, 그러네. <laughs> 그러네요.
근데 그 일이 지디피에 안 잡혀요.
안 잡히죠, 안 잡히죠. 네, 네, 네.
예, 그리고 무형자산도 지디피에 안 잡히고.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지디피가 문제 많다는 건 저도 인정을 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체할 수 있는 투자 척도가 없다.
아, 다른 게 없다. 이만한 게 없다. 네, 이만한 게 없다.
아직, 예, 이만한 게 아직은 없다.
음, 음.
예, 그런 말씀을 드리고요.
네, 네, 네.
예, 그 다음에 그 무형자산 제가 이 팀장님께서 유튜브 한 거 참 보면서 공부 많이 했어요.
아, 네, 네, 네.
예, 아, 이런 시각도 있구나.
음.
예, 그런데 저는 저 무형자산 측면에서 그 지디피에 그 투자에는 건설 투자, 설비 투자, 지적재산 투자 이 세 가지가 주로 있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네.
예, 그런데 과거에는 건설 투자가 대부분인데 건설 투자 오십 퍼센트로 줄어들었고요.
음.
그다음에 설비 투자가 많이 줄어들고 있고 특히 그 지적재산 투자가 많이 늘어나고 있거든요.
네, 네, 네.
비중이.
네, 네.
예를 들어서 구십 년대는 우리나라 투자 중에서 지적재산 투자가 차지하는 비중이 구 퍼센트 이하였어요.
음.
예, 그런데 최근에 보니까 작년 기준으로 보니까 한 이십이 퍼센트까지 올라와 있거든요.
네, 네, 네.
이런 그 지적자산 투자가 어느 정도 무형자산 투자를 조금 반영한 거 아니냐.
반영이 돼 있다. 음. 음, 음, 음.
그래서 지디피가 부분적으로 그런 걸 반영하고 있다.
이 무형자산은요, 저도 이제 얘기를 하고 있지만 이거는 사실 valuation이 안 되잖아요.
예. 예.
말이 안 되거든요. 왜냐면 약간 마바라, 이거 얘기하면 이제 마바라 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버블이 되기가 쉬운 것 같아요. 이게 그래서 되게 무서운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이게 얼마가 올라가도 이게 약간 마치 그림이랑 비슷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제가 가지고 있는 무형자산, 제가 가지고 있는 지식, 뭐 이거 얼마 살래?
그렇죠.
얼마 살 거야? <laughs> 그러면서 이제 막 엄청 비싸게 될 수도 있는 거고, 반대로 얘기하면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되게 무서운 것 같아요, 이게.
그렇죠.
무형의 경제가 됐을 때 참 어려운 부분이 많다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래서 예. 뭐 전반적으로 그걸 보시면서 공부 많이 해야 되겠다 그러면서 야, 무형자산은 좀 측정하기가 힘들겠구나.
음.
변동이 심하겠구나.
변동이 심해요, 변동이.
그러니까 제가 이천 년 그 아이티 거품 붕괴 그때도 그 주식시장 있었는데요. 정말 그때도 무형자산 이야기가 많이 나왔었거든요.
그러니까요.
<laughs>
그러니까 제가 이제 얘기하는 막 그 얘기들이 사실 지금 이제 미국에서 많이 나오는 얘기들이 사실 가만히 보면 어디서부터 얘기 나오냐면 이 닷컴 버블 할 때 얘기 많이 나왔던 얘기들이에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런데 그 미국의 그 닷컴 버블 그게 붕괴되면서 미국 주가가 이십, 십 년 동안 정체를 보이더라고요.
맞아요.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그 유명한 회사들도 주가가 제자리 찾아오기는 한 십 년이나 걸립니다.
음. 아마존도 마찬가지고요. 그렇죠.
예, 예.
힘들었습니다.
예, 그리고 달러 수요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리면 저는 중앙은행의 달러 수요가 많이 줄어들리라고 보고 있어요.
네. 아, 중앙은행이 달러를 안 가지고 된다, 된다.
예, 예, 예.
음.
그러니까 중앙은행이 외환보유를 가지고 있는데 이천 년에 보니까 아이엠에프 통계인데요. 예, 외환 보유 중에서 칠십일 퍼센트가 달러였거든요.
네, 네.
예, 그런데 작년 말 이 오십구 퍼센트로 줄어들었습니다.
음, 음.
각국의 중앙은행이 달러 보유를 계속 줄이고 대신 좀 중국 중심으로 러시아 중심으로 금 보유를, 예, 금을 좀 늘리고 있더라고요.
음. 바꿔가고 있다. 음. 음, 음.
예, 중앙은행 달러 수요가 늘어나고 제가 기본적으로 본 것은 미국 대내 불균형이 워낙 심화됐기 때문에 달러 가치가 좀 떨어질 것이다. 저는 저 비트코인이 왜 등장했느냐.
음. 네.
그 이천팔 년 예, 금융위기 때 등장했거든요.
<laughs> 금융위기 때. 네. 네, 네. 이게 뭡니까? 막 이러면서 이제 등장한 거죠.
예, 그거는 저는 달러의 하나의 대체 자산을 찾는 과정에서 예, 그런 여러 가지 뭐 비트코인과 같은 여러 자산이 이거 등장한다고 보고 있거든요.
어. 음, 음. 음.
예, 그 다음에 고용 측면에서는 물론 생산성이 많이 증가해가지고요.
음.
사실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더 적은 시간에 더 많은 걸 생산해냈거든요.
네, 맞아요.
예, 그런데 미국 고용 보면 아시다시피 팔십오 퍼센트 정도가 서비스업에서 고용을 창출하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네.
예, 서비스업에서 고용이 많이 줄었는데, 근데 이제 그 코로나가 지금 확산돼가지고 다시 문제가 되겠습니다만은, 저는 미국 서비스업에서 코로나가 좀 진정되면은 일자리는 그렇게 많이 회복될 것이다.
음. 회복된다. 네. 음, 음.
예, 그리고 제가 미국 생산성에서 계속 좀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예, 미국 그 노동 생산성이 팔십 년대 팔십, 그 구십오 년 이전까지는 연평균 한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증가했거든요.
네. 네, 네.
근데 구십 년대 중반에 미국에서 정보통신혁명이 있어가지고, 예, 그때 연평균 뭐 이 점 오 퍼센트 증가했어요.
아, 아.
그런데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작년까지 보니까 일 점 오 퍼센트거든요.
다시 낮아졌다.
예, 과거보다 지금 성장성이 좀 낮아지고 있습니다.
음. 음.
예.
그런 부분도 좀 감안을 해야 된다.
예, 예, 그런 거, 예.
음. 알겠습니다. 이게 좀 고용이나 어, 뭐 달러 이런 부분이 조금 생각이 좀 다른 부분이 어, 네, 이, 이, 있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보시면서 이제 판단을 하시면 되는 거니까 어, 그런 생각이 좀 들었고, 이게 자연스럽게 이제 부채에 대한 이야기했고 인플레이션에 대한 얘기를 했고, 이제 주식시장 전망, 미국 주식시장에 저, 대한 전망이 약간 좀, 어, 좀 보수적으로 이제 보셨던 것 같은데, 저는 반대로 지금 미국 주식이 지금 안전자산이라고 저는 얘기를 하고 다니고 있거든요.
예, 다를 수가 있습니다. 예. 예, 예.
<laughs> 그러니까 지금 어디론가 지금 뭔가 사람들이 돈은 넘쳐나는데 도망간다고 보면, 저는 차라리 미국 달러가 미국 주식으로 도망가야 된다. 거꾸로 저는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좀 생각이 좀 다르시죠?
예, 저는 저, 뭐, 분산 투자를 하면서 미국 투자도 해야 되는데 비중을 좀 줄였으면 좋겠다.
네. 분산 투자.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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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제가 그렇게 보는 거는, 뭐, 이거는 보는 척도에 따라 달라요.
네. 음.
근데 버핏 지수라고 그러죠. 예, 시가총액이 지디피에 비해서 얼마나 넘는가.
버핏 지수. 네, 네.
근데 시가총액을 에스앤피 오백 기준으로 하냐, 뭐 다른 기준 하나 따라 다른데.
네.
근데 미국 전체 주식시장 시가총액으로 지디피 해보니까요. 올 일 분기 현재 삼백십팔 퍼센트더라고요. 버핏 지수가.
음, 음.
이천 년 아이티 거품 붕괴 직전에 이십, 이백 퍼센트였어요. 지금 그거로 보면 역사상 큰 거품이 발생했고요.
네. 지금 마, 거품이 저는 이제 뭐 그 시작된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 시작된 거예요.
네, 이미, 이미 그냥 <laughs> 저는
<laughs> 예.
예. 그 다음에 저, 뭐, 피이알, 피비알.
음, 음.
이것도 제가 보기에는 너무 높거든요. 과거 지금 평균 두 배 이상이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에스앤피 오백 기준으로 보면 장기 평균 한 십육 배 정도 되고요.
그쵸. 음. 네.
예, 그 다음에 미국 사람들이 돈 빌려가지고 주식을 좀 굉장히 많이 사고 있더라고요.
레버리지 많이 하고 있죠. 예.
예, 팔천억 달러가 넘었고요.
그리고 저기 소비 좀 하라고 준 돈 가지고 다 주식 사가지고 <laughs> 그런 것도 있고.
예.
네.
예, 그러다 보니까 미국 가계 금융자산 중에서 주식 비중이 오십이 퍼센트나 돼요. 역사상 가장 많거든요. 예, 그만큼 미국 사람이 주식을 많이 샀거나 주가가 많이 올랐다는 것이죠.
음.
예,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미국 주가는 상당히 거품이 발생했다. 물론 그렇다고 지-, 당장 꺼지는 것은 아니고요.
음. 그러니까 그만큼 많이 올랐다라는 거를 설명을 해주는 거죠.
예, 그런데 참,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네네. 네네.
예, 그런데 미국 주가가 지난 십 년만 보면 정말 많이 올랐어요.
주가는요, 그죠?
예, 근데 이천 년에서 이천구 년까지 보면요.
네네.
에스앤피 오백 십 년 올 평균 수익률이 마이너스 영 점 구 퍼센트입니다.
음.
십 년 동안 미국 주가가 못 오른 적도 있었다는 거죠.
음, 음. 그쵸, 그쵸, 그쵸.
그때는 이제 중국 주가가 제일 많이 올랐습니다.
네네.
예, 그리고 언제를 기준으로 따라 다르지만은 구십구 년 백이라고 했을 때 지금 우리나라 코스피가 제일 많이 올랐어요. 예, 그 다음에 에스앤피 오백, 상하이 종합지수, 뭐 일본 니케이 이백이십오 이런 수준인데요.
음, 음. 음.
이거는 시기에 따라 다르거든요.
그쵸, 그쵸.
근데 앞으로 저는 십 년은 세계 소비축이 성장축이 미국에서 아시아 쪽으로 이전되는 과정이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음. 네네네.
예, 그래서 뭐 엠에스시아이에서 미국 비중 얼마, 중국 비중 얼마 이렇게 비중을 뭐 정해놓지 않습니까?
네네네.
예, 그런데 그 비중보다는 미국 비중을 좀 낮게 가져가고 그만큼 저 중국, 아시아 비중을 좀 늘리자.
음. 음.
예, 그러면 아시아 비중에서 뭘 늘리느냐. 예, 저는 뭐 산업은 잘 모르지만은 제가 뭐 여러 가지 분석해 보니까 중국 전기차 시장이 굉장히 빠르게 성장할 것 같더라고요.
음. 네네네. 맞아요.
예, 그래서 이 책에도 써놨습니다만은, 예, 중국의 전기차 이티에프를 사자.
음. 아.
근데 이게 뭐 작년 십일월 달에 한 저 자산운용사에서 이티에프를 만들어 놨는데요.
네.
지금 칠십 퍼센트가 수익률이 <laughs> 칠 개월 사이에는
음, 음, 음. 많이 올랐습니다.
예, 많이 올랐습니다.
그리고 이게 전기차는 최근에 나오는 이제 미국에서, 그러니까 중국에서 빅테크 규제 뭐 이런 데서도 비껴나 있어서 전기차는 오히려 좀 규제 청정지대, 그리고 어차피 가야 되는 길 뭐 이런 식으로 생-, 해석이 돼서 중국 전기차에 대한 거는 굉장히 좀 좋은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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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분위기는. 네.
근데 지금 이렇게 칠십 퍼센트는 올랐는데 지금도 제가 권유해야 되느냐.
음.
이거는 지금 예, 고민이 많이 됩니다.
고민이 좀 되시는군요. 네, 네, 네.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말씀 주신 대로 미국 주식시장이 워낙 많이 올랐다. 그래서 좀 걱정이 되는 이유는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이기도 하고, 이 책에 이제 규제를 이제 얘기를 해주신 거는 재정 정책이 이게 이제 구축 효과 뭐 이런 얘기도 해주셨고, 이제 재정 정책에 대한 이야기, 그다음에 규제, 그리고 이제 이해관계자 자본주의로 가면서 생길 수 있는 문제, 그리고 이제 뭐 달러 가치 하락 이런 얘기 해주셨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뭐, 뭐 구축 효과?
예.
이거 설명을.
구축 효과가 어떻게 되는지? 이거는 네.
이제 원래 그 구축 효과라는 것은 정부가 국채를 발행해가지고 예, 돈을 쓰면은 금리가 일시적으로 올라가거든요.
네. 네. 올라가죠. 예, 예.
국채 공급이 늘어나거든요.
구축한다라는 게 이게 구축한다라는 게 이게 야, 민간에서 써야 되는 돈을 왜 정부에서 가져가냐 이런 개념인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정부에서 가져가 버리니까 금리가 올라가니까 민간 쪽에서 소비 투자가 줄어들 거라는 거죠.
네. 네, 네, 네.
근데 구축 효과는 지금 안 나타나고 있거든요.
맞아요.
예, 지금 그렇게 정부가 국채 발행만 하고 있는데 금리 안 오르죠.
<laughs>
일본에서도 그렇고 지금 우리나라도 지금 구축 효과 안 나타나라고 보고 있어요.
음, 음.
근데 그 의미는 뭐냐면은 통화 정책이 효과가 없다.
아, 아. 이게 이제 자연스럽게 엠엠티 얘기로 넘어갈 수 있는 그런 주제여가지고 제가 질문 드린 거긴 한데, 그러니까 이게 좀 옛날 같았으면 구축 효과가 일어났어야 되는 건데, 원래 구축 효과라는 것이 결국 시장에서 돌아다니는 채권이 많아지면 돈이 정부에서 정부로 가져가니까 이게 구축된다라는 개념이었는데, 중앙에서 이게 인터셉트를 하는 거죠.
예. <laughs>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연준에, <laughs> 연준이 끼어들어가지고 아니 나한테 줘, 나한테.
예, 예. 예. 예, 예.
이렇게 되면서 구축 효과가 없어지는, 이씨비, 비오제이 더 마찬가지고요.
예. 예.
이게 뭐 엠엠티, 바로 엠엠티로 넘어가도 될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런 거랑, 아니 그러니까 과거랑은 너무 달라진 그런 모습들인 것 같아요.
그래서 과거보다는 통화정책 효과, 중앙은행의 힘은 저는 별로 없으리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중앙은행 힘이 없다. 네.
예, 정부만 굉장히 힘이 세지리라고 보고 있거든요.
아, 네, 네, 네.
예, 그래서 지금 말씀하신 여기서 이제 엠엠티, 현대화폐 이론이 이거 등장하게 되는데요.
음, 맞아요.
예, 그러니까 지금 저 중앙은행 역할이 시중은행의 최종 대부자 역할이거든요.
네, 네, 네.
그렇죠. 시중은행이 저 부실하고 부도나면 돈을 줘가지고 예, 살려내는 역할이 중앙은행이 하는 역할이거든요.
음.
예, 그런데 그 엠엠티의 핵심은 예, 중앙은행이 시중은행의 최종 대부자인 것처럼 정부가 고용의 최종 대부자여야 된다.
정부가 고용해.
예, 예.
음, 음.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은 중앙은행이 이렇게 돈을 많이 찍어내다 보니까 금리가 떨어지고 자산가격이 올라가지고 부의 불균형만 너무 심화되더라는 거죠.
하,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 돈을 한국은행이 찍어내면은 우리 정부가 그걸 받아가지고 정부가 그거를 소득 불균형에 사용하든지 알앤디 투자하든지 쓸 때에다가 쓰면은 시중에 그렇게 돈이 많이 풀리지 않으니까 자산가격이 그렇게 많이 올라가지 않고 불균형 문제도 자산가격 불균형 문제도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죠.
음. 음. 네, 네.
예, 그러려면 정부가 굉장히 이거 똑똑해야 돼요. 정말 좋은 데다가 중앙은행 찍어낸 돈을 주-, 정부가 받아가지고 돈을 잘 써야 되거든요.
네, 네.
근데 그런 똑똑한 정부가 있느냐? 예, 그거는 좀 문제인 것 같습니다.
뭐 저는 뭐, 뭐 동의합니다. <laughs> 과연, 과연 똑똑한 정부가 있느냐.
예.
아, 그러니까 구축 효과라는 말도 그 나, 말이 나온 이유도 사실 야, 민간에다 돈을 놔두면은 민간에서 알아서 잘해.
예.
근데 왜 그 돈을 정부에서 가져가라고 얘기하면서 이제 구축 효과라는 말도 있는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예.
그런, 그런 얘기는 정부는 기본적으로 돈을 비효율적으로 쓴다라는 개념이 이제 깔려 있는 거고, 자꾸 이제 보도블록 바꾸고 막 이런 거 <laughs> 그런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일본 정부처럼 되는 게 두려운 거죠.
네.
그러니까 구십 년대에 들어서 가계, 기업, 소비 투자 줄어드니까요. 정부가 돈을 썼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정부 부채가 지디피의 이백삼십팔 퍼센트가 됐는데 일본 경제 저 명목 지디피 보니까요. 지금 구십오 년 수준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네.
거의 이십오 년 동안 성장 안 했다는 거죠.
요새 이제 일본 미스테리 되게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이제 실제로 일본 알고 보니까 아무것도 아니네 뭐 이런 얘기들이 되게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요새.
제가 저 증권회사 다닐 때 일본 그 노무라 증권 갔었어요.
네네.
그래서 좀 배우러 왔다고 그러니까 노무라의 경제연구소 경제조사 실장이 하는 이야기가 오지 마십시오.
어. 어.
일본에서는 더 이상 배울 게 없습니다. <laughs> 이런 농담을 하던데 뭐 그래도 배울 거 있고 또 그렇긴 그러는데.
<laughs> 네. 음. 아니 왜냐면 어 그러, 그렇게 얘기하시지 그랬었어요. 아, 니네처럼 안 되려고 뭐 이렇게. <laughs> 우리네처럼 안 되, 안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배우러 왔어 이렇게 얘기하시지 그랬었어요.
예.
아, 근데 저는 이제 이 책에서도 약간 그런 뉘앙스셨거든요. 엠엠티를 우리나라에서도 약간 좀 오픈 마인드로 한번 받아들이거나 뭐 이런, 이런 뉘앙스로 얘기를 하셨던데 그게, 아, 그래요?
예, 저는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미국에서도 할 가능성이 저는 높다고 보고 있고요.
정말요?
예, 앞으로 미국 통화정책 효과가 별로 없을 거거든요.
아, 네.
예, 결국은 소득 불균형 뭐 이런 문제, 정부 역할이 굉장히 커질 수밖에 없고요.
음. 음.
그래서 저는 미국이나 우리나라에서도 예, 부분적으로 좀 해야 된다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거든요.
네.
예, 그런데 이제 엠엠티 이야기하면은 반대하는 사람들이 그러니까 정부가 돈을 쓰고 돈을 많이 풀면 물가가 오르지 않느냐.
네. 그렇죠, 그렇죠.
예, 그 다음에 공짜 점심을 주는 게 아니냐.
그렇죠, 그렇죠.
이런 거 반대론자도 있습니다.
네.
예, 그런데 제가 저 아까 전제 조건이 굉장히 똑똑한 정부여야 된다.
그러면은 말씀은 우리나라 정부나 미국 정부가 똑똑하다는 말씀이신가요? 아니면은 똑똑했으면 좋겠다는 말씀이신가요?
똑똑했으면 좋겠다는 <laughs> 이야기입니다.
<laughs> 약간 가정이 좀 들어갑니다.
예, 가정이죠.
똑똑했으면 좋겠다.
예, 그 돈을 정말 생산성이 높은 효율적으로 쓰면은 저는 엠엠티 해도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근데 만약에 안 똑똑하면 어떡해요? 그래도 해야 되나요?
안 똑똑하면은 돈 쓸모없는 데다 써가지고요.
하면 안 되죠.
저 일본, 일본처럼 되는 거죠.
아, 그러니까요.
<laughs>
아, 이게 지금 엠엠티 얘기하면은 지금 할 얘기가 진짜 많은데 이걸 이 얘기를 계속 할 수는 없으니까. 근데 저는 이게 여기서 이제 질문이 되게 중요한 질문. 엠엠티를 하면요, 주가가 더 오르지 않을까요?
주가는 덜 오르죠.
뭐, 더 오르나요?
예.
아, 왜요?
그 일반적으로 중앙은행이 풀면 바로 시중은행으로 가지 않습니까?
자산 가격이 올라가는데 바로.
예, 자산금이 뭐 시중은행도 뭐 주식 사고 채권 사고 <laughs> 그다음에 그 돈이 주식시장으로 또 연결될 수가 있거든요.
음. 그쵸, 그쵸.
근데 엠엠티면은 가난한 사람들한테 돈을 주든지, 예.
정부가 직접 쏘는 거니까.
그다음에 뭐 알앤디 투자라든지 실물로 금융보다는 실물로 돈이 더 많이 간다는 거죠.
음. 네. 아, 그럴 수 있으니까.
예.
네.
근데 지금 미국이 그동안 돈이 많이 풀어가지고 그 돈 실물보다는 금융시장으로 가면서 좀 채권시장, 주식시장 뭐 여러 가지 거품이 발생했다고 보고 있거든요. 근데 엠엠티를 하면은 그 돈을 금융시장에 주는 것보다 실물시장에 주는 거니까.
네, 네, 네.
물론 나중에 그 돈이 늘어나니까 금융시장으로 가겠지만은 일단 금융시장에 주는 효과는 더 줄어들 수밖에 없거든요.
음. 저는 엠엠티 하면 주가 많이 오를 것 같은데 왜 많이 오를 것 같다는 이유가 뭐냐면요.
예.
박사님이 말씀하셨던 게 되게 맞는 말씀하신 게 이거는 금융시장에 주는 게 아니고 여기에다 줬으니까 이거는 자산 가격을 올리는데 영향을 안 준다라고 볼 수도 있지만 굉장히 아이러니하게도요.
예. 예.
이 돈이라는 거는 너무 현, 현명하고 똑똑해서 뭔가 더 좋은 데로 가는 거거든요. 내가 이 돈을 쓰는 게 좋을까, 주식 사는 게 좋을까, 주식이 살 거가 좋은 것 같으면 막 주식 막 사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도 나타나는 현상이 사실 미국에서 개인들한테 그렇게 돈을 많이 줬는데 그 사람들이 지금 절반은 막 돈 주식을 산다는 거잖아요.
예.
왜냐면 아, 더 올라갈 것 같으니까 막 더 산다는 그런 개념이 있, 있어 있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저는 아, 돈이 글로 또 가지 않을까. 결국은 금융시장을 통해서 가든 이쪽으로 풀려서 가든 가지 않을까라는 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엠엠티가 되면 이게 신뢰가 <laughs> 과연 유지가 될 수 있을까가 좀 고민이 되는 것 같아요.
예. 예.
그 지금도 돈을 많이 풀어가서 화폐 가치 하락이라는 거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는데, 과연 정부와 중앙은행이 한 통속이 돼가지고 같이 돈을 풀겠다고 얘기했을 때 사람들이 야, 이게 이게 화폐 가치가 이게 어떻게 되는 거지? 그럼 화폐 가치가 하락한다는 얘기는 뭔가 다른 가격이 올라간다는 얘기니까 그래서 오히려 또 이거는 upside risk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있거든요.
예. 예, 말씀하신 것처럼 돈이라는 게 눈이 있어가지고 수익률 높은 데로 이동하죠.
맞아요, 맞아요.
예, 정말 돈은 똑똑해요.
넌 진짜 어떻게, 넌 어떻게 그런 인공지능보다 더 똑똑한 것 같아.
<laughs> 예, 그렇습니다.
<laughs> 돈, 네.
<laughs> 그런데 그 돈을 그 기업 알앤디 투자한테 같은데 정부가 알앤디 투자 뭐 하면은 그 돈이 뭐 단계를 거쳐가지고 금융시장에 좀 늦게 간다는 것이죠. 예, 나중에 주가가 오를 수가 있어요.
음, 늦게 간다, 늦게 간다. 그러니까 늦게 간다.
예, 예.
음.
예, 그 다음에 저는 최종적으로 monetization 이게 가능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아,
그러니까 중앙은행이 돈을 찍어내가지고 정부 국채를 사주고 정부가 그 돈을 쓰는데요.
네,
중앙은행이 이제 국채 많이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예, 그러면 이제 돈이 많이 풀린 거니까 예, 국채 일부를 태워버리는 거거든요.
음. 아하, 불태워하는.
예, 그냥 저는 마지막에 가서 이런 식도 가능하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어. 아, 근데 그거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 이게 지금 그러니까 이, 그, 그 불태화라는 얘기는 그런 거잖아요. 제가 연준 할게요.
예,
박사님이 미국 정부 하시고, 미국 정부 채권을 제가 연준에서 많이 사가지고 지금 쟁여놓은 돈이 지금 사조 달러인가 오조 달러인가 된단 말이에요. 사조나 오조 달러 정도면은 지금 우리나라 돈으로 지금 오, 오백, 오천조니까 어마어마한 규모인데 없던 걸로 하자 이런 거잖아요.
예, 예.
그거 됩니까, 그게? <laughs> 이게 돈 관계를 아니 빌려줬는데 그 지우자는 건데, 아 이건
그게 저는 인플레이션이 좀 심각해지면은 예, 그런 극단적인 상황까지 가리라고 보고 있거든요.
아, 아 그렇구나.
사실 이렇게 돈 많이 푸는데 저는 결국 언젠가는 인플레 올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네, 네.
예, 그런 상황이 오면은 여러 가지 극단적인 조치들이 나올 것이다.
언젠가는 네.
예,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극단적인 조치들이 하, 우리 어떤 음, 네,
그리고 저는 이번 코로나를 거치면서 예, 자유보다는 안전, 뭐 정부 개입이 강화되리라 보고 있거든요.
음, 음,
뭐 쉽게 말씀드려가지고 예, 미국 가면 자유의 여신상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자유의 여신상이 상징하는 게 자유예요.
음,
중국 가면은 만리장성이라는 게 있어요.
음.
그게 상징하는 게 안전이거든요.
음.
지금 이번 코로나가 자유와 안전의 충돌이다.
음.
예, 그런데 자유를 강조하는 미국에서 뭐 어제까지 보니까 코로나 삼천삼백만 명 걸리고요.
음.
육십만 명이 죽었어요.
네, 네.
이 차 세계대전 때 미국이 민간 군인 합쳐가지고 사십만 명 좀 넘게 죽었더라고요.
음.
그보다 더 많이 죽었다는 거죠.
음.
근데 중국은 뭐 통계 숨기고 있다고 그러지만은 뭐 훨씬 적거든요.
그쵸, 그쵸. 어쨌든 빨리 잡았죠.
그러니까 예, 자유와 안전의 충돌이다. <laughs> 그래서 그동안 전 세계가 자유를 강조했는데 안전을 강조하는 추세.
음. 음.
조금 무게가 안전 쪽으로 가고 있다. 그럼 안전을 강조하려면은 정부거든요.
음.
예, 정부가 굉장히 앞으로 힘세지는 시대가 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런 시대가 오래 가다 보면은 또 정부 비효율성 또 나타나면서 또 시장으로 가자. 이런 이야기가 나올 텐데요.
네, 네, 네. 음.
저는 이 코로나 때문에 정부 힘이 굉장히 세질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네. 정부의 힘이 세진다.
예.
그 정부가 제발 똑똑한 정부여야 될 텐데요.
예, 그래서 <laughs>
<laughs> 그 정부가 제발 똑똑한 정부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약간 정치적인 얘기로 좀 넘어가, 넘어가게 됐네요.
예, 예, 예.
아, 박사님 오늘 진짜 뭐 거의 뭐 한 시간에 가까운 시간 동안, 어, 쉼없이 달려왔고 또 저도 말을 많이 한 것 같아서 얘기를 들어주셔서 좀 감사합니다. 저, 저 의견들이 좀 다른 부분들이 분명히 있었지만 저도 큰 틀에서 굉장히 동의하는 거는 대비를 해, 하긴 해야 된다. 어떤 지금, 어, 위기가 올 수 있다라는 거는 항상 생각하고 거기에 이제 베팅을 해놓고 있는 건 아니지만, 어, 대비는 해야 된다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저도 굉장히 동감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저 주식 투자하지 말라는 말씀은 절대 드리는 거 아닙니다.
아, 그러니까 이제 이 말씀을 좀 해, 하시고 싶을 것 같아요.
<laughs> 저는
그러니까 약간 비관적인 전망이나 혹은 혹시 조심하자라는 얘기를 하는 것이 주식을 하지 말자는 얘기가 아닌 거잖아요. 그죠?
예, 저는 구조적으로 우리가 저 저금리 저성장 시대에 접어들었기 때문에 꼭 주식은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음. 네네네.
심지어 제 가까운 친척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돈이 생길 때마다 삼성전자 주식을 샀어요.
음.
근데 애들 둘을 유학 보냈는데 삼성전자가 유학 보냈다.
아, 아.
삼성전자 주가 엄청 올랐지 않습니까?
맞아요, 맞아요.
배당받았지 않습니까?
맞아요.
그 가능성이 충분히 있거든요. 저는 앞으로도 뭐 그런 시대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예, 그러나 제가 지금 조금 저 리스크를 이야기하는 것은 항상 이렇게 주기가 있기 때문에 이런 주기에 맞춰가지고 조금 현금 비중을 늘리자.
음. 음.
예, 사실 저도 저 주식, 뭐 부동산 비중 얼마 안 되고요. 주식 비중, 금융자산 굉장히 비중이 높고 금융자산 중에서 주식 비중 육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음.
<laughs> 저는 미국 사람보다 더 많아요.
아. 아니, 그러니까, 아니, 이런 얘기를 많이 하세요, 저희 박사님. <laughs> 나도 주식 많이 있어요. 이러면서 이제 대신에 이제 내가 하는 얘기는, 아, 이런 그 위기가 언제 올지 모르지만 이 구조적인 문제에 대해서 고민하자는 메시지를 던져주시는 거니까, 사실 저는 박사님이 말씀하시는 내용이, 아니, 주가가 빠진대, 빠진다고 그랬어, 뭐 이런 얘기가 아니고, 박사님이랑 저랑 이렇게 얘기했던 이런 우리 시대가 고민해야 되는 구조적인 문제에 대해서 같이 얘기하고 하는 게 너무 중요한 시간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예, 맞습니다.
네. 박사님 어떠셨어요 오늘?
네.
늘 그 젊은 사람하고 만나야 된다는 생각이 또다시 들었습니다.
<laughs> 그래요?
<laughs> 예, 그래가지고 제가 뭐 기존 생각이 잘못됐다는 거 알고요.
네. 네. 네.
역시 그 젊은 사람들한테는 배울 게 많구나.
아, 그거 정말요?
늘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 네.
그래서 요새 그 젊은 분들이 불러주면은 아주 저 가서 빨리 뛰어가고 밥도 사주고 싶은 생각이 늘 듭니다.
네. 아, 예, 감사합니다. 근데 저도 마찬가지인 게, 저도 막 그 많은 경험을 해보셨잖아요. 어쨌든 많은 경험을 해보셨고, 그 지금 우리가 좀 위기 상황에 대비하거나 이런 부분들을 해야 되는 마-, 메시지를 던져주시는 것이 뭐 그냥, 그냥 하는 말이 아니고 진짜 진심으로 해주시는 말씀이신 거잖아요. 저는 그런 게 많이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꼭 많은 분들이 이제 김영익 박사님이 얘기해 주신 말씀에 좀 귀를 기울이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 기회가 되시면 요, 이 책에 나와 있는 내용도 한번 보시면서, 그 대신에 이제 이 책도 같이 <laughs> 같이 보면서, 그러니까 주식 공부를 꼭 하셔야 돼요.
예, 주식 공부 꼭 하셔야 됩니다. <laughs> 예, 꼭 공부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같이 그런, 어, 고민하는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박사님 긴 시간이었는데요. 어, 마지막 마무리 인사하고 마무리, 어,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혹시 꼭 하시고 싶은 말씀인데 못 하셨거나 뭐 이런 말.
예, 제가 부자들, 그 기업인들 만나면 시대에 당하지 말자.
음.
그러니까 뭐 저 개인한테 당하면 일부 자산을 잃을 수도 있지만 시대에 당하면은 전체 자산을 잃을 수가 있고요.
네.
예, 시대의 흐름을 알면은 정말 부자가 될 수가 있어요.
음.
예, 저는 뭐 주변에서 위기가 올 때마다 부가 한 단계씩 높아지는 분들을 많이 뵀거든요. 그래서 뭐 그런 기회가 저는 뭐 일 년 이내에 한 번 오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예, 그런 시기를 좀 잘, 시기를 정확히 알 수 없지만은 좀 준비하시고, 예, 부자가 돼서 좀 큰 돈 버시고요.
네. 네, 네. 음.
예, 그리고 이 건물에 주식에서 돈 벌어가지고 학교에다 큰 돈을 기부한 예, 투자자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뭐 우리 사회가 너무 그 차별화가 심화됐거든요.
네.
예, 그래서 좀 부자 돼가지고 나눠 쓰시기 바라고요.
네.
예, 저도 뭐 부끄러운 이야기입니다. 그동안 책 뭐 열세 권 예, 썼습니다만은 예, 전부 그 인세는 기부하고 있거든요.
아. 아, 정말요?
<laughs> 그래서 조금 더 나눠 쓰는 예, 사회가 됐으면 좋겠다.
네, 네.
꼭 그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박사님, 저도 기부를 하겠습니다. <laughs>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돈 더 많이 벌고, 그래서 기부도 하고, 그리고 이제 저도, 저는 이 채널을 운영하는 게 저 나름대로는 기부라고 생각하거든요.
돈 많이 버셔가지고 기부 많이. 예, 그렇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지식을 진짜 공짜로 다 나눠드리고 있는 거니까 기부라고 생각하고 도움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박사님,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